러시아, 미국 등 서양학자들도 인류 최초 시원을 천산으로 본다. 티베트의 천산은 중국식 표현이고 북유럽과 중앙아시아는 탱그리타우라 하는데 우리말로는 단군산이다. 오늘날 케레이트, 부리아트, 탕구트, 메르키트 등의 부족 이름에서 십이 한국의 연원을 찾을 수 있다. 이트나 야트트, 구트 등은 복수 개념의 우리말 들이란 뜻이며 케레이의 어원은 결해, 코리, 고려이다. 부리족은 비리, 부여, 비류로 비리국 후손임을 알 수 있으며 탕은 단족, 동족, 메르키족은 맥말갈, 만주족, 마자르족, 개켠한국의 개쿠니, 오늘날 키르키즈족이다. 우리는 징기스칸의 정벌지역과 동서로 유라시아를 아우른 케레이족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다. 중국은 케레이족을 극렬로 표기하고 커리에로 발음한다. 한국식 발음은 결해이며 케레이를 한자로 표기한 또 다른 음차 문자가 고려다. 따라서 비교 음운학으로 케레이와 고려는 같은 민족임이 드러난다. 켈트의 어원이 케레이트이니 켈트의 기원도 한민족이다. 문화와 신화와 유물들이 증명한다. 티베트의 고대 장당 문명도 고대 한국사와 연관이 깊다. 장당 문화의 주인은 이족이다. 지도자는 아바타로 하늘에서 내려온 신을 의미하고 십이 연방 국가이며 수도는 샴발라, 강당 지역으로 샤크족이다. 적석목곽분과 석조신전으로 발전되는 티베트 역사는 십이 연방 황국의 암파경과 수도 아사달, 장당경, 적석목곽분과 석실고분으로 이어지는 우리 역사와 일치한다. 사크족을 중국은 석, 러시아는 스키프, 인도에서는 사카라 하는데 환단고기의 색족과 동일한 민족이다. 언어와 문명과 역사의 기원은 한민족이다. 삼일티비.